안녕하세요, 맛슐랭입니다. 맛슐랭의 뒷북 리뷰입니다. 에드워드 리의 햄버거가 맘스터치에서 나왔는데요. 하나는 싸이버거 스타일, 하나는 비프 버거인데요. 사이드까지 해서 하나는 구천구백 원, 하나는 만 이백 원이네요. 감자와 할라피뇨 너겟을 주문했습니다. 그리고 제로 콜라고요. 그리고 밥과 먹으면 좋은 요거 핫치즈 순살, 순살을 주문했습니다. 어디, 오, 이건 밥, 밥 반, 밥매, 밥 반찬이라고 그러더니, 그래서 햇반도 준비하고 김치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에드워드리 버거를 한번 볼게요. 특이하게 써있다. 치즈 소스가 와, 열겠습니다.
찌그러졌네.
찌그러졌네. 좀 축축하고 야채가 있네. 미국 버거보다는 야채가 많다. 손을 씻었습니다. 요 다진 그 베이컨이 엄청 들었네요.
아,
치즈 소스나.
어, 이게 좀 다르다.
음.
아, 그냥 봐도 맛있겠다, 이건.
이거 반 잘라볼게요.
네. <laughs>
음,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베이컨이 씹히면서 약간 진한 맛에 풍부한 맛, 그리고 베이컨의 향이 굉장히 강한데요.
네.
좀 자극적인 버거?
음.
이게
자극적이게 생겼어요.
네, 자극적인 버거고요. 저는 패티는 괜찮은 편.
음.
음.
저는 한 십 년 전, 한 이십 년 전 처음 롯데리아에서 불고기 버거 나왔을 때 그 맛 느낌인데요.
아, 그 정확하다. 전통의 맘스터치의 싸이버거, 두툼한
음, 이거.
버거 스타일.
음.
여기에도 치즈 소스와 이, 와, 다진.
똑같은 소스 아닐까? 맛이, 맛이 좀 비쌀 것 같은데요.
네, 그렇대요. 근데 이제 비프냐
음. 치킨이냐?
치킨이냐.
소스는 그리 뭐 새롭진 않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저는.
자, 단면입니다.
네.
단면 먹어볼게요. 와, 이 베이컨이 엄청 많다.
집에 들어가자마자 느낌이 짜다.
응. 아, 짜다.
이건 미국, 미국 버거다.
미국 버거?
어.
아,
짜고 강하고
그래서 맛이 있어요? 없어요?
전통파들은 싫어할 것 같아요.
아하, 그래요?
그러니까 싸이버거의 그 심심하고 담백한 맛을 좋아하는 사람은
저 한 입 먹어볼까요?
그 담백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일 것 같아요. 싸이버거가 담백하거든요, 생각보다.
음,
근데 전통파들은 싫어할 것 같고 색다른 거 도전하는 사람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
어떤 게 나아요? 비프가 나아요? 순살이 나아요? 저기 비프가 나아요? 아니면 치킨이 나아요?
치킨? 전 치킨이 더 나은데 느낌이 동남아에서 먹는 그냥 햄버거 맛 같아.
아, 아, 음,
새롭진 않은데.
그러니까 그리고 이 치, 치킨도 한번 먹어볼게요.
음.
와, 치즈 소스 봐. 이거 만 사천오백 원인가 구백 원인데
비싸네, 생각보다.
생각보다 비싼데 이것도 맛이 되게 강하네. 맵고 느끼하고. 그냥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밥이랑 먹으라는 건가? 밥 반찬으로.
밥, 밥 데펴 올게요.
밥 반찬으로 만 사천 원이면 좀 비싸. <laughs>
그러니까 가성비는 아닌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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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데펴 올게요.
네.
자,
이게, 음,
케이준 스타일의 감자와 이건 할라피뇨 너겟이라고 그러네.
음.
어, 너겟 뭐 이거야 뭐 아랍 맛인데, 아 약간 여기 지점이 눅눅
역시나 또 눅눅해?
눅눅하네요.
눅눅해요? 어? 어머, 이거 왜 이렇게 눅눅해? 요즘 배달되는 프라이드 치킨, 프라이드, 아, 프렌치 fries들.
우리가 먹는 거 거기가 훨씬 맛있네요.
어머머머, 이거 너무 눅눅하다.
뭐 배달을 잘못한 건지 아니면 튀겨놓은 건지.
어, 뭔가 좀 다른데? 어, 좀 실망.
아, 이건 할라피뇨 맛이 나요.
어, 근데 French fries는 좀,
생각보다 맛없는데. 아, 눅눅하고 질기고.
어, 좀 나는
원래 맛있거든요, 여기가 맘스터치가.
거기 매장에서만 먹어야 되나 보다.
튀겨, 음, 튀겨놨거나 배달. 아, 근데 우리가 먹는데도 거기도 다 배, 배달인데 튀겨놓은 것 같아.
음, 뭔가 다르네요.
음,
실망, 나는 실망.
저도 별로예요. 요거는 독특해요. 할라피뇨 맛이 납니다.
근데 느낌이 약간 좀 냉동식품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 느낌 들지 왜?
<clears throat> 콜라가 필요하네요.
<laughs>
역시, 역시
이거 그림만 좋은 것 같아요. 펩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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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펩시.
믿어 먹는 펩시.
좀 나눠, 나눠 드시는 걸. 아, 역시. 와, 이게 전체 얼마, 얼마죠, 그러면은?
이게 얼마냐면요,
햄버거 두 개하고 순살하고.
삼만, 삼만 사천 원? 삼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.
네, 싸지 않네요.
네.
아, 근데 진짜 실망이다 이거. French fries 이거 이거 맘스터치 오, 이거밖에 안 되지? 모르겠어요.
자, 햇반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그럼 햇반과 한 입 드시면서.
자, 이거를 본 다음에 밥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짜서 밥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, 짜고 뜨거워.
짜고 뜨거워? 짜고 느끼?
음, 이게
아, 바로 김치 국물을 들이키시는군요.
이게 살렸다.
<laughs> 김치 국물이 살렸다.
열무김치가 최고.
<laughs> 오케이.